네, 반갑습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드디어 손가락 수술을 잘 마쳤습니다. 네, 네. 수술 이전과 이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그전에는 저의 외모에 집중하던 분들이 다 이 손가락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손가락을 보지 마시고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시면 안 된다. 오늘 제가 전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지 이 손가락에 집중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더 집중하게 되죠. 예. 많은 분들이 교회를 선택할 때에 무엇을 보고 선택하는지 설문조사를 한 것을 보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건물 보고 선택할 것인데 그게 아니고 환경, 좋은 교회의 환경이 어떤가 하는 걸 보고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 또 몫이 교회 찾아가기 쉬운, 주차하기 좋은 그런 공간을 보고 선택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많은 분들이 교회를 선택할 때에 그 선택하는 기준이 바로 설교더라고요. 설교하는 그 목사님의 그 설교가 바른 내용인지, 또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고 있는지, 은혜가 되는지, 또 그 말씀이 우리 삶을 바른 곳으로 인도하는지, 그 설교의 내용, 그것을 보고 교회를 선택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런 거 보면 뭐가 중요합니까? 설교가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설교가 너무 중요하고 또 설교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칫 오류를, 오해를 또 잘못 생각할 수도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물을 때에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을 해 보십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설교가 예배인가요? 예배가 설교인가요? 다시 묻습니다. 설교가 예배인가요? 아니면 예배가 설교인가요? 예, 속으로 대답하라 그러는데 의외로 밖으로 대답하시네요. 왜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느냐 하면, 어떤 분들이 설교 시간 임박해서 들어왔다가 설교 끝나니까 바로 일어서서 가버리더라는 거예요.
이분에게는 적어도 예배가 무엇인가요? 설교겠죠. 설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그 전에 찬송이나 또 주님 앞에 부름받은 기도나 그 모든 것들은 다 뭐 찬양대, 뭐 찬양 모든 거 다 무시하고 설교에만 집중하다가 설교 끝나면 가버리는 그런 분에게 있어서는 적어도 예배는 바로 설교가 중심이 되고 있는 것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설교가 예배 중에 매우 중요하고 중심적인 부분에 있다고 하는 것은 또 부인할 수가 없지요. 분명해 보이지만 그러나 결코 설교가 예배의 중심은 아닙니다. 설교자는 예배를, 예배자를 설교 들으러 오는 자로 여기지 말아야 하고, 또 예배자도 스스로를 설교를 듣기 위해 오는 자로 여기지 말아야 되는 거죠. 우리 교우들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설교자도 예배자도 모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설교자도 예배자도 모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배가 무엇입니까? 오늘 매우 중요한 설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 예배. 예배는 한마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예배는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뭐 하는 것이라고요? 응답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지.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셨지. 우리가 이 땅에 올 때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지만, 맨몸으로, 홀몸으로 왔지만 우리에게 먹고 살 것을 주셨고, 집을 주셨고, 자동차를 주셨고, 부동산 또 기업을 주셨고, 자녀들을 주셨고, 이거 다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아, 하나님은 우리가 살 수 없는 조건 속에서 살 수 있는 공간과 환경과 모든 여건을 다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셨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에 대한 선포, 예배인 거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하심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과 헌신의 고백으로 응답하는 것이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지, 하나님은 우리 삶에 이렇게 하셨지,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예배다. 오늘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노래를 부르든 찬양을 하든 시를 읽든 기도하든 말씀을 선포하든 또 예물을 드리든 그 방법과 형식이야 어떠하든 하나님이 누구신지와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며 응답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말씀에 대한 응답, 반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도 여러분이 꼭 아멘으로 응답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옳다고 생각될 때는 고개를 끄덕끄덕 몸으로 아 이렇게 응 반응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그 반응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래 위로 하는 게 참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랫동안 지진이 일어났던 곳에 살았지만은 지진도 옆으로 흔들리는 게 있고 아래 위로 흔들리는 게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지진은 위아래로 흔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반응은 아래 위로 해주는 게 강력한 반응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말씀이 옳다고 생각될 때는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아닙니다. <laughs> 이건 별로 힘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물론 그 응답을 표현하는 방법과 형식은 시대나 문화나 상황 그리고 회중의 성향에 따라 다양한 존중성이, 다양성이 존중되어야 하지만 이를 통하여 드러나는 내용은 반드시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든 표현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이 다 있겠지만 반드시 그 내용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 하 십구 장 구 절 말씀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뭐하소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하니라. 천하 만국의 주 여호와가 홀로 뭐이신 줄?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우리 모든 삶의 최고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드러나는 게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집중돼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응답, 즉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인정하고 감사하고 높이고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예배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주일이 되었으니, 주일이 되었으니 늘 하던 대로 예배하러, 오늘 일부 예배에 아홉 시에 내가 늘 예배를 했으니 아홉 시에 예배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감사와 찬양의 응답을 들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바로 여러분들이 그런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뭐하며 찬송하며. 먼저 우리의 지나온 과거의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뭐 해야 됩니까? 찬송하고 찬양하고 또 찬양의 제물, 그리고 우리가 알몸으로 이 땅에 왔지만 그동안 주신 것에 대한, 받은 것에 대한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쏟아 놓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높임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든 적든 우리의 모든 걸 하나님 앞에 쏟아 놓을 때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이게 바로 예배라는 거죠. 시편 백삼십육 편 사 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시작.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뭐하라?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여러분, 은혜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은혜를 이미 얻었기에 감사로 응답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것이 바로 다른 종교와 우리 기독교의 절대적인 차이점입니다. 여러분, 혹시 다른 종교에 가서 보시면은 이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지만은 그 많은 종교의 특징은 다른 종교들은 무엇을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간구하고 재물을 바치고 집중하고 정성을 다하는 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복을 우리가 태어날 때, 오늘 여기 지난주에 상을 당해서 우리 이상호 집사님 부친이 별세해서 장례를 치렀지만 아마 입관 예배할 때 보신 분은 알겠지만 맨몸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갈 때에도 수의를 입히는 게 주머니가 없어요. 가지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맨몸으로 왔다가 맨몸으로 화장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 알몸으로 우리가 이 땅에 왔지만 그 알몸을 주님이 챙겨주시고 복을 주시고 먹고 살도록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다 주셔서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오 분 거리에서 십 분 거리로 이사했는데 저는 목회자라서 짐이 없는 줄 알았더니 꺼내놨더니 산더미 같아요. 다 버리고 집중하고 했습니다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가정을 돌아보십시오. 아무것도 없었던 몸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너무 많이 가지지 않았습니까? 이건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무엇을 더 얻기 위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 이미 주신 거에 대한 감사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특징입니다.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도 감사, 두 번째도 감사, 열 번째, 백 번째도 계속 감사만 해야 됩니다. 이제 오실 때부터 여러분은 감사로 시작해서 갈 때까지 감사만 하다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뭐가 필요하긴 한데요, 하나님 목사님. 그 얘기 안 해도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감사만 해도 하나님이 그 감사를 듣고 필요한 것까지 보너스로 챙겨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니까 제가 지금까지 종교 바꾸지 않고 지금까지 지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다른 종교는 무엇을 더 얻기 위하여 예배의 방식을 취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출발 자체가 벌써 다른 겁니다. 우리는 요구가 아니라 응답이다 이 말이죠. 요구가 아니라 응답이다. 여러분, 여기 부모님들이 다 부모님 같아 보이시는데 자녀들이 뭘 달라고 하는 자녀들이 마음에 듭니까? 아니면 아무것도 안 주셔도 그저 나를 낳아주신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이런 자녀들에게 뭘 주고 싶습니까? 뭐 물어보나 한 얘기를 하십니까? <laughs> 여러분의 자녀가 맨날 와가지고 뭐 달라 뭐 달라 뭐 달라 하는 부모 자녀들이 마음에 듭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저를 낳아주신 것만 해도, 키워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다 그러면은 있는 것 가지고 다 털어가지고 그냥 주고 싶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만 하는 자는 하나님이 더 감사의 조건을 주시는 거죠. 근데 뭐 더 달라고 하면 우리 하나님은 또 마음이 약하니까 달라고 하면 주긴 주지만은 우리 주님의 마음이 기쁘게 여러분이 받기 원하시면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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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 인하여 시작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오늘 결코 잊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끝나면 좋겠지만 시간이 있기 때문에 더 말씀드립니다.
예배는 나로 인해서 시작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요거 하나만 듣고 살아도 여러분은 벌써 이미 받을 복은 다 받으신 거예요. 나의 필요에서 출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은혜로 시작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예배를 다시 보게 되고, 예배는 정말 중요한 거구나. 예배는 정말 내 삶의 priority number one이구나. 첫째구나. 첫째. 요거보단 요거 약학 좋죠. 첫 번째. 아, 이거 앞으로 오 주 동안은 이걸 보셔야 될 겁니다. 자, number one. <laughs> Number one. 바로 예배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 만약에 그렇다면 물어볼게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나는 없다고 생각된다면 어떻게 예배를 안 드려도 될까요? 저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별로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러면 예배를 안 드려도 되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예배의 이유를, 여러분, 예배의 이유를 내 삶이 어떠한가에, 내 느낌에 대하여 예배하긴다면 그건 어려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의 근거가 내 느낌과 내 생각과 내 방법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걸 기억한다면은, 오늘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십사 장 팔 절로 십일 절. 자, 한번 잘 보십시오. 시작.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뭐 여러분 뭐 이티를 보는 그런 느낌이겠지만 잘 보시, 내용을 보시면 간단합니다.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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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지금 뭐 하는 장면입니까? 예배하는 장면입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마지막 중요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뭐하다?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자, 지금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전능하심과 영원히 존재하심 그 자체가 바로 요한계시록의 예배 장면에서 발견한 예배의 이유인 겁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든 은혜를 받지 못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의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잘 보십시오. 주의 뜻대로 만물을 지으셨다는 사실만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한 예배에 마땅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딛고 있는 이 땅, 이 우주, 이 만물 누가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제가 지난 몇 며칠 전에 하, 이 보름달 기가 막힌 달이 떴는데 그 달을 내가 핸드폰으로 찍어본다고 땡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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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다 사진을 하나 잘 찍었는데 그 달 하나만 찍는 것도 이렇게 뭐한데 그런 달들이 수백만 개 수천만 개가 우리 주변에 널려져 있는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누가 지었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었. 여러분, 그 우주 만물 지을 때 여러분 뭐 했습니까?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 지으실 때 여러분 뭐 했습니까? 여러분 태어나지도 않았고 또 태어났다 하더라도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지으신 그 하나님, 그 생각, 그 은혜, 그 생각하면 우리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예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준비할 때에 가장 중요하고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응답인가 하는 걸 생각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진정 여러분이 은혜를 받았든 받지 않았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이유가 무수하게 수두룩 빽빽빽빽빽빽하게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도 뭐 은혜 받았다 뭐 그런 거 따진다는 자체가 너무나 우스운 얘기죠. 그래서 예배 인도자의 말을 여러분이 기억하면서 사실 예배는 하나님께 응답하는 그런 일 이외에 다른 어떤 목적으로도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보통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아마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을 거예요. 목회자인 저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 보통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을 하고 은혜를 받아서 누리고 치유를 경험하고 영적인 회복을 느끼고 평안을 얻고 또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는 시간으로 생각하는 게 맞아요? 틀려요? 맞는 것 같은데 그거요? 맞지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죠. 은혜 받아서 누리죠. 몸이 아픈 분들이 치유되지요. 또 영적인 회복을 느끼지요. 평안을 얻지요. 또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지요. 맞아요? 틀려요? 맞지요? 그러나 이것만이 예배의 목적이라면 잃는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실은 예배로 인하여 그런 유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여러분, 예배로 인해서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평안을 얻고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우리가 좋은 공동체에 와서 정말 좋은 가족들과 함께 좋은 은혜를 누리고 함께하는 그런 것도 다 예배의 중요한 부분이 있고 또 예배 중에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이지만 그런 유익을 얻는 것은 예배의 이유도 아니고 목적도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뭐하고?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하, 저걸 보면 우리가 뭐 평안 얻고 유익 얻고 한 주간 뭐 치료되고 회복, 이게 아니야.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아픈 분들도 아셔야 됩니다. 고침받으면 안 죽습니까? 죽는 거죠. 다 죽게 돼 있습니다. 조금 더 살고 덜 사는 것뿐입니다. 물론 좋지요. 치유되고 회복되고 다 좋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나머지 치유와 회복과 평안과 기쁨과 모든 것은 주님이 보너스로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와 찬양의 응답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응답. 여러분, 응답. 응답이 있어도 예배, 없어도 예배입니다. 응답이 있어도 예배, 없어도 예배입니다. 우리의 응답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셨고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한 것입니다. 예배는 이미 하나님이 계시하셨고 이미 베풀고 행하신 일에 대한 우리의 응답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 성경의 말씀을 빌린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시면 그것으로 우리의 예배는 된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로 즐거워하시면 그것으로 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의 만족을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누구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린다고 우리 하나님이 언제나 오셔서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기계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알아서 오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원하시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거룩함으로 순결함으로 바르게 예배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를 응답해 주신다는 말씀. 하나님은 교회 전체에게 응답하실 수도 있고 개인 개인에게도 응답하실 수 있지만, 아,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권한 밖의 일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권한입니다. 여러분이 묻습니다. 엿장수가 엿을 떼줄 때에 많이 떼주고 적게 떼주는 것은 누구 마음대로입니까? 엿장수 마음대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주시고 적게 주시는 것은 누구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는 다만 뭐만 하면 됩니까? 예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응답만 잘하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지, 이런 하나님이지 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때를 따라 멋지게 응답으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하고 예배하게 되면 우리의 예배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멋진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꼭 기억하십시오. 예배는 나로 인하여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시작된다는 걸 꼭 기억하고, 저는 우리 신광두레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감사와 찬양과 영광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교우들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교회다운 교회로, 통일한국을 준비하는 교회로, 이 시대에 가장 멋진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의 소중함과 바른 예배를 말씀으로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도 예배, 없어도 예배임을 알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